비대면 사회가 보편화되면서 전자상거래가 활발해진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전자상거래 확산 이외에 최근 산업의 성장과 1인 가구의 증가 등으로 소수 물류의 양이 늘어나고 신선 물류를 운반하는 일도 더욱 잦아졌는데요. 그 결과 물류산업이 우리 일상의 필수 서비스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정부기관은 물류산업이 다양한 기술과 융합하여 자동화, 시스템화가 가속화될 미래산업으로 평가하기도 했죠. 물류산업은 화물의 운송부터 시작해 보관, 하역, 포장 및 이와 관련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는 산업으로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철도, 도로, 해상 및 항공 등으로 화물을 운송하는 화물 운송업과 화물 운송업을 지원하고 보조하기 위한 창고업과 화물터미널 운영업을 실시하는 물류시설 운영업, 마지막으로 물류서비스업이 있습니다. 이 물류서비스업도 여러 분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육상, 항공, 수상화물 취급업과 화물주선업, 운송장비나 화물자동차 등을 임대해주는 임대업, 통관업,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물류정보 처리업, 물류 자동화 설비 등 도입 관련 컨설팅을 도맡아 하는 물류 컨설팅업으로 다양한 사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물류산업의 규모는 어느 정도 성장했을까요? 2008년만 해도 물류시장은 90.6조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12년이 지난 2020년 114.1조 원 규모로 무려 23조 원이 증가했는데요. 2021년 이후로 코로나가 발생하고 비대면이 일상화가 된 상황에서는 그 규모가 더 커졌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물류산업의 성장 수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규모와 비례하게 물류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종사자의 수도 적지 않은 수준인데요. 2008년 16.8만 개의 기업에서 55.6만 명이 종사하였지만 2020년 기준 무려 2배가 되어버린 37.9만 개의 기업에서 75.1만 명이 종사하는 산업으로 가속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생산과 유통산업을 뒷받침하고 있는 물류산업은 온라인 시장의 비중이 높아질수록 그 영향력 역시 앞으로 더 커질 전망입니다. 올 초 국토교통부에서는 관계부처와 합동으로 3대 전략을 담은 스마트 물류 인프라 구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물류산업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국내에서도 물류산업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새로운 성장 전략을 마련한 것인데요. 먼저 차세대 물류 서비스를 조기 구현하는 것입니다. 신속하고 유연한 물류 처리를 위해 로봇 배송과 드론 배송 등 차세대 물류 서비스를 조기에 상용화하기 위해서 민간의 기술 개발을 지원합니다.
또한 AI 기반 당일 배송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도심 내 주문 배송 시설의 입지를 허용하고 낙후된 물류 창고의 디지털 전환 지원과 연구개발 지원을 강화할 예정인데요. 이 밖에도 화물차 자율주행 기술 상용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기존의 도시철도를 활용한 지하 물류운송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운송 과정에서 차세대 물류 기술을 구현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세계 최고 수준의 물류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먼저 도심 지역에 물류 거점을 조성해 물류 비효율성을 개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글로벌 물류기지를 구축하기 위해 인천공항과 신공항에 첨단 물류 인프라를 조성하고 개발 제한 구역 입지 규제를 완화하는 등 스마트 물류 플랫폼 제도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첨단 기술 기반 물류 안전망 구축입니다. 국민들이 화물 차량의 통행에 대해 안심할 수 있도록 화물차의 실시간 위치 정보를 통해 속도, 운행거리 등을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는 화물차 안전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2027년까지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물류시설 인근 지역을 교통안전관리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는데요. 안전한 하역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도로변에 물류 전용 조업 공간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서브원 스토어는 산업재 유통 전문몰로서 각 산업별로 필요한 상품을 보다 쉽고 편리하게 찾으실 수 있도록 산업별 추천 상품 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산업별 추천 상품에는 물류산업군에 꼭 필요한 대표 상품들이 있는데요. 작업대와 보관 수납함부터 필수 이동용품 캐스터, 대차와 근로자를 위한 보호구, 필수 포장용품 등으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특히 물류산업에서 가장 필수적인 제품인 캐스터와 대차는 우수한 협력사들의 제품을 선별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소음 캐스터를 적용한 대차부터 최대 300kg까지 운반이 가능한 대차, 800kg까지 리프트 가능한 테이블 리프트까지 보유해 무거운 중량물 운반이 필요한 산업 현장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물류산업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들이 카테고리별로 분류되어 있어 한눈에 파악하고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류산업에 필요한 모든 것, 서브원 스토어.